부처님 가르침을 음성으로 전하고 있는 클럽 부띠스타. 젊은 불자들로 구성된 남성 사 인조 중창단인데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나들며 찬불가 보급과 대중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청년불패 오늘은 클럽 부띠스타를 소개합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제니스 불교문화원 소속 남성 사 인조 전문 중창단 클럽 부띠스타입니다. 리드 보컬과 테너, 바리톤, 성악 테너 등 이십, 삼십 대 젊은 불자들로 구성돼 찬불가부터 퓨전 국악, 아카펠라, 대중가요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그냥 어렸을 때부터 제가 생각을 해보면 그냥 무대에 서는 것 자체를 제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 뭐 평소에 이렇게 제가 남들 앞에 나서고 그런 성격은 아닌데 이상하게 무대에 서는 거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게 좋아서 하다 보니까 계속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좀 젊은 팀이다 보니까 이제 그 보살님들께서 많이 이렇게 환호해 주실 때가 많거든요. 네. 그럴 때 가장 이렇게 좀 멀리 가거나 이래도 좀 지치고 힘들었던 그런 마음들이 싹 사라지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클럽 부띠스타는 부처님 말씀을 음성으로 포교하기 위해 지난해 삼월 결성됐습니다. 시대에 맞는 불교 음악 콘텐츠를 개발하고 미래 젊은 불자들을 사찰로 불러 모으는 디딤돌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홍보 앨범만 발매했지만 내년 상반기 정규 앨범을 발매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클럽 부띠스타는 모두 불자로 구성된 만큼 신행 활동에도 적극적입니다. 개인 신행 활동은 물론 한 달에 한 번 제니스 스튜디오에서 불자들을 위해 열리는 토크 콘서트에 패널로 참여해 법음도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앨범이 나오고 그 앨범으로 이제 활동 열심히 하고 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장기적인 큰 목적은 이제 결국은 불교 음악의 부흥이고, 예. 젊은, 젊은 이제 신도분들도 많이 오시면, 예, 그걸로 인해 많이 오시면 그게 더, 그게 제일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많은 불자분들이 저희 팀을, 저희 팀이랑 저희 팀의 노래를 많이 아시게 되는 게 일단 제일 큰 목표죠. 그리고 뭐 저희 팀으로 인해서 많은 새로운 불자들이 생긴다면 그게 아마 최고인 것 같아요.
부처님 가르침을 음성으로 전하고 있는 클럽 부띠스타. 전통과 대중 찬불가를 아우르고 세대와 장르를 넘나들며 찬불가 대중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